중국 언론과 팬들은 손흥민 선수의 엠엘에스 이적과 연이은 맹활약에 대해 매우 긍정적이고 열렬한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의 폭발적인 득점력과 엠엘에스 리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지배적이며 손흥민을 아시아 축구의 아이콘이자 롤모델로 인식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일본 언론과 팬들은 손흥민 선수의 엠엘에스에서의 압도적인 활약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의 뛰어난 개인 기량에 대한 찬사는 아시아 축구의 아이콘으로서 그의 위상을 인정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찬사 뒤에는 엠엘에스 리그 자체의 수준에 대한 의문이 그림자처럼 따라붙고 있으며 한국 축구와 일본 축구의 위상을 비교하는 시각도 두드러집니다. 손흥민 선수의 엠엘에스 이적은 그가 십 년간 몸담았던 토트넘 홋스퍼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영국 언론과 팬들의 반응은 그의 뛰어난 기량을 인정하면서도 그를 떠나보낸 것에 대한 아쉬움과 구단의 결정에 대한 후회가 지배적인 복합적인 양상을 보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엠엘에스 이적과 그의 눈부신 맹활약은 영국, 일본, 중국이라는 각기 다른 문화적 배경과 축구 팬덤을 가진 국가들에서 매우 다채로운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러한 반응들은 손흥민 선수가 단순한 축구 선수를 넘어 국경과 문화를 초월하여 각기 다른 방식으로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영향을 미치는 진정한 글로벌 아이콘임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영국에서는 손흥민의 엠엘에스 이적에 대한 토트넘 팬들의 깊은 아쉬움과 구단의 결정에 대한 후회가 지배적이었습니다. 그의 부재가 토트넘의 경기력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에 대한 분석과 함께 엠엘에스 리그 자체의 위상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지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이는 손흥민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쌓아올린 위상과 그가 토트넘 팬들에게 얼마나 큰 존재였는지를 방증합니다. 그의 개인적인 여정과 인간적인 면모에 대한 관심도 꾸준히 이어지며 그가 단순한 선수를 넘어 한 시대의 아이콘으로 기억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손흥민의 압도적인 개인 기량에 대한 찬사가 주를 이루었지만 동시에 엠엘에스 리그의 수준에 대한 냉철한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일본 팬들은 손흥민의 활약은 인정하면서도 그가 뛰는 리그의 전반적인 경쟁력에 대해서는 유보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또한 한국 축구와 일본 축구의 위상을 비교하며 자국 축구의 강점을 부각시키려는 경향이 두드러졌습니다. 이는 아시아 축구의 리더 자리를 놓고 벌어지는 양국의 미묘한 경쟁 심리가 손흥민이라는 거울을 통해 투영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반면 중국에서는 손흥민의 엠엘에스 이적과 맹활약에 대해 압도적인 찬사와 열렬한 지지가 쏟아졌습니다. 그의 폭발적인 득점력과 동료와의 환상적인 호흡에 열광하며 엠엘에스 리그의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중국 팬들은 손흥민을 아시아 축구의 아이콘이자 롤모델로 인식하며 그의 존재가 엠엘에스의 글로벌 팬덤 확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과거의 논란보다는 현재의 활약과 미래의 가능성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손흥민 선수는 각국의 축구 문화와 팬덤 특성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해석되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의 엠엘에스 이적은 단순히 한 선수의 팀 이동을 넘어 아시아 축구의 위상, 리그 간의 경쟁 구도, 그리고 팬덤의 심리까지 아우르는 복합적인 현상으로 작용했습니다. 그의 도전은 엠엘에스 리그의 흥행과 아시아 축구의 위상 강화에 기여하며 앞으로도 전 세계 축구 팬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서 새로운 전설을 써 내려갈 것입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뛰어난 축구 선수를 넘어 국경을 초월하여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진정한 스포츠 스타로서 그 영향력을 계속해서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